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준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시죠? 중고차 배달부, 이게 탁송기사인지 과연 중고차 딜러인가? 여러분, 그 어매, 애, 애매한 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배달부라는 별명이 생겼는데, 오늘은 제 차를 구매해주신 고객님을 어, 또 한 번 더 뵈러, 그분이 한번 오셨었어요. 한 번 더 뵈러 제가 이번에는 제가 직접 찾아갑니다. 어디로? 어, 전남 목포로 갑니다. 오늘 목포, 목포 세발낙지 먹고 싶은데 퇴근 시간 어림짐작해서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사이쯤 예상해보면 도착하면은 한 아홉 시 조금 왔다 갔다 하겠네요. 아홉 시 넘겠네. 아홉 시 넘네. 아홉 시 넘네? 어, 어떤 차를 구매해 주셨냐면 올뉴 카니발 차량을 구매해 주셨고요. 지금 보시면 사이드 스텝, 네, 그리고 auto sliding door랑 캐러멜색 시트, 그 저쪽 보시면 보조 스크린, 보조 터치 스크린도 있어요. 요거 두 개는 어, 구독자님께서 원하셔가지고 제가 비용을 그냥 제가 받는 게 아니고 그 업체에 제가 알아봐드리고, 어, 최저가로 해서 해주는 업체를 알아봐드리고 그 업체에서 어, 시공을 부탁하셔서 제가 대리로 맡아서 해드렸습니다. 돈은 제가 내드린 건 아닙니다. 명, 명백하게 말씀드립니다. 이 서비스 아니에요 여러분. 해가지고 혼자 오늘은 우리 송피디가 없기 때문에 혼자 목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떠나 보도록 하시죠. 같이 가시죠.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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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주세요. 네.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고요. 차에 탔어요. 여러분, 뭐부터 해야 됩니까? 안전벨트. 맞습니다. 안전벨트부터 하셔야 돼요. 아, 시동 먼저 걸면 바로 실격인데 안전벨트 했습니다. 그리고 뭐부터 해야 됩니까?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확인. 맞습니다. 맞는데, 다 맞는데 블루투스 연결, 블루투스 연결부터 해야 됩니다. 이 제 차량이 아니지만 약 세 시간 반 정도를 가야 되기 때문에 블루투스 연결 기능 확인 겸 블루투스 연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블루투스 연결 방법은 어, 여러분 요 통화 버튼을 두 번 꾹꾹 누르시면은 요렇게 뜹니다. 네. 그럼 지금 블루투스 기기가 많이 등록되어 있다고 하니까 전체 삭제를 한번 해주시고요. 네, 제 거를 신규 등록 있으시죠? 여기 신규 등록 있습니다. 신규 등록 누르, 누르고 카니발 이거 떴습니다. 여기 보시면 카니발 떴어요. 카니발 눌러주시면 얘네 둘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스킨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뜹니다. 됐습니다. 아, 가실게요. 가, 가, 가실게요. 출발하실게요.
I photos, those are when you really love me, but those things were really far away.
Ooh. You think
아, 네, 여러분, 저는 방금 여기 전라도 어 목포가 아니라 앞에 앞에 에, 여기 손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고객님 기다리고 있고요. 어, 조금 빨리 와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휴게소를 안 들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어디서? 농협 앞에. 예, 농협 앞에, 앞에 농협, 농협 앞에, 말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와, 너무 동네 이름 너무 신기한 거 아닙니까? 저는 몰랐거든요. 혹시 제 구독자님 분들 중에 요 근처에 사시는 분 계신가요? 어, 정말 신기하네요. 야, 농협 앞에, 앞에서 보자. 아, 재미, 저는 재밌는데. 네, 그래서 지금 차량 안전하게 어, 지금 들고 왔고요. 손님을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아, 네, 지금 차량을 인계해드리고 이제 고객님께서도 약속이 있고 저도 이제 부산으로 다시 올라가 봐야 돼서 어, 인터뷰 짧게 한 십오 초 정도 진짜 짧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뭐 항상 제가 드리는 질문입니다만은 어, 한번 부산에 오셨다가 이번에는 제가 여기 앞해로 왔어요.
예. 예, 맞습니다.
저는 앞해로 왔는데 뭐 서비스나 차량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는지가 제일 궁금합니다.
예.
저는 항상.
너무 만족하죠.
아, 너무 만족하십니까?
예, 예, 예.
아, 예. 다음에도 혹시 찾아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당연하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해가지고 소개 좀 많이 시켜주시고요.
예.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저는 지금 이제 사실 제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피곤해서 조금 꼬이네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제가 제 주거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저는 지금 어디냐, 여기 사상, 예, 제 사무실에 있는 사상에 다시 도착, 부산 사상에 다시 도착을 했고요. 어, 조금 피곤합니다. 왕복 한 일곱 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녁을 못 먹어서 휴게소에서 한 십 분 만에 라면과 공깃밥, 진리죠. 예, 라면에 찬공깃밥 바로 후루룩 짭짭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차가 있는 곳으로 가서 어, 집으로 귀가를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있었던 일 후기 좀 올리고, 그래서 뭐 서류적인 부분도 있으면은 확인할 것 좀 하고, 내일 할 거 일정 정리하고 이렇게 잠을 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요? 예, 저랑 이렇게 함께 탁송을 다니시면 어, 전국 방방 곳곳에 다닐 수 있습니다. 대신 밥은 잘 못 먹고 <laughs> 이렇게 좀 늦게 귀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려 하는 척합니다. 열심히 하는 척해요. 아, 열심히 하는 척 하니까 아, 정말 저거 좀 열심히 하는 척 좀 하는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싼카 박준우였습니다.